한국의 무기 중에서 가장 요즘 세계 각국의 포커스를 받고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K9 자주포, 그 다음에 K2 전차, 그 다음에 이제 FA-50 공격 경공격기, 이 정도가 잘 팔리는 삼총사. 이 정도면은 성능이 우수하고 그런 면 때문에 지금 빅히트를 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한국 무기가 제일 눈에 띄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가격은 싼데 성능은 거의 유사한 거예요.
최근 방위산업 시장에서 한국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주목받고 있는 무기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한국의 무기 중에서 가장 요즘 세계 각국의 포커스를 받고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K9 자주포. 요거는 뭐 거의 세계 시장 60, 70%를 장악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K2 전차, 그 다음에 이제 FA-50 공격 경공격기, 이 정도가 삼총사예요. 삼총사. 잘 팔리는 삼총사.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들이 이제 천무, 다연장포, 그 다음에 이제 지대공 미사일, 천궁, 이라크 중동에 엄청 팔리고 있죠. 그 다음에 그 후속으로 나타난 것들이 함정 분야다. 함정 분야. 함정 분야는 별로 없었는데 이제 함정 분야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게 이제 잠수함, 그 다음에 원해 경비함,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정도면은 세계 최고의 퀄리티고 성능이 우수하고 그런 면 때문에 지금 빅히트를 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한국 무기가 방위산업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런 얘기하면 좀 가슴 아픈 구석은 좀 있어요. 원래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다 하는 게 전쟁이잖아요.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갑자기 폭발적으로 수요가 증가했는데, 이 폴란드라는 나라는 1, 2차 대전을 거치면서 완전히 샌드위치 했잖아요. 너 러시아 칠 테니 길 비켜, 뭐 얼른 비켜주고 뭐 이랬는데, 지금 이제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침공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 되니까 불안하지요. 그래서 또 그런 일이 재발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폴란드가 지금 가지고 있던 구 무기, 옛날 오래된 무기를 다 신무기로 교체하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이제 거기는 이제 육군 전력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K9 자주포나 K2 전차 이런 것들을 딱 탐색을 하다 보니까는 한국 무기가 제일 눈에 띄는 거예요. 왜냐면은 성능, 가격은 싼데, 가격은 미국이나 뭐 육군 무기 같은 거 미국하고 독일, 프랑스 이런 데가 이제 주인데, 그런 데하고 비교하다 보니까는 가격은 싼데 성능은 거의 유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확 가는 거지, 시선이. 그래서 다 탐색. 그 다음에 이제 원래 무기 살려면 싼 거가 좋잖아요. 그 다음에 성능은 우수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굉장히 급해, 지금. 폴란드는 급해. 빨리 무기를 갖춰놔야 러시아가 찝쩍거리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빨리 조달해야 되는데, K2 전차 같은 경우는 우리 자기들이 요구하는 거 3개월 먼저 배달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지. 이야, 세계 요즘 무기 시장에서 그 원하는 시기보다 빨리 가져다 주는 나라는 우리밖에 없어요. 싸지, 성능 좋지, 그 다음에 빨리 배달해 주지. 이 세 가지가 딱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폴란드에서 그러다가 또 민족적인 자긍심도 있어요. 폴란드는 우리가 무기를 사오면 기술 이전도 받잖아요. 사실 언제까지 사올 수는 없기 때문에 그게 일반적인 추세인데 독일한테도 얘기하고 미국한테 얘기했는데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니네 우리 기술 이전 해줘도 잘 못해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는 기술 이전도 해줄게, 가르쳐줄게. 그다음 후속 니네 놓은 거 다 커스터마이징 해줄게. 그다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또 잘 팔고 잘 도와주잖아요. 그 뭐 교범이나 이런 것들 뭐 원하는 시기에 주고 이러니까 엄청나게 매력이 빠진 거예요. 코리안 매력에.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뭐 K9 자주포, K2 전차, FA50 공격기 등 물밀듯이 갔어요. 근데 이제 원래 요즘에 약간 잡음도 나기는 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원래 이렇게 대량의 무기를 추구하다 보면은 또 경쟁 국가들이 또 쉬운 말로 뭐 안 좋은 얘기를 해요. 비난하고 그런 거에 이제 휘말릴 수가 있죠. 그리고 뭐 한국 무기가 어떻다 뭐 그렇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휘말릴 수 있고 대량으로 가다 보면은 약간의 애프터 서비스가 지연될 상황도 있고 이런 것이 있는데 아무튼 이런 와중에서도 한국 무기를 많이 샀다. 이거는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이 주변국 루마니아 뭐 이런 데는 그런 소문이 입소문이 나서 자기들끼리 뭐 K9 자주포 같은 건 유저클을 만들었대요. 그래서 우리한테 또 대응을 하는 거예요. 우리 뭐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뭐 좋은 걸로 해줘야 되잖아. 이런 것들이 이거 쉬운 말로 하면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확산되고 있는 거지. 그러나 이런 와중에 이제 또 배 아픈 사람들이 나타나잖아요. 우리가 잘하면. 그게 이제 프랑스 같은 데라고 EU에 이제 거의 뭐 거장 노릇을 하고 있는 프랑스나 독일 이런 데서 아니 EU에서 이렇게 앞서가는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왜 멀리 동남아에 한국이라는 나라에 매달려? 응? 우리도 자급률을 높이자 해가지고 마크롱이 막 선두에 났어요. 그래가지고 자급률을 20%에 50% 올리자. 왜 한국 무기 자꾸 사냐? 막 견제가 들어가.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런 시장을 이제 중동 쪽으로, 아시아 중동 쪽으로 확장하다 이런 전략을 빨리 세우지 않으면은 우리가 또 불안한 상황으로 갈 수 있어요. 아무튼 한국의 무기가 이렇게 했던 거는 러시아의 그 우크라이나 전쟁 이거, 그다음에 폴란드의 다급함, 그다음에 EU에서도 다 다른 국가들도 EU에서 그동안은 미국이 다 지켜준다고 생각하고 핵무기도 배치하고 그랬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 국방비를 거의 모든 나라가 EU가 2% 이상, GDP 2% 이상 올리라고 한다. 그러니까 무기가 엄청나게 수요가 많아지는 거죠. 그럼 우리는 좋죠. 근데 그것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막 들어가려고 하지. 그래서 아무튼 러시아 전쟁 때문에 우리의 그동안 우리가 막 수없이 인내심을 가지고 국방비 투자했잖아요. 그다음 북한을 제압하기 위해서 투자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기술 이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죠. 이제 방위산업이 이제 고도로화 되면 될수록 첨단 기술이 다 들어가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팔리고, 잘 팔릴수록, 많이 팔릴수록 기술 보호를 해야 돼요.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거 갖다 카피해버리면 끝나잖아요. 우리도 뭐 그런 방어를 해야 되지만 사실 우리도 낱말 못해요. 우리도 미국이나 독일 이런 데 제일 싫어해요. 뭐 기술 이전을 요만큼씩 해준다고 원래. 근데 우리는 뭐 이만큼씩 주면 우리 머리 좋잖아요. 부지런하잖아요. 우리가 많이 뺏어온 거죠. 그런데 그런 현상이 역으로 우리가 수출하는 나라, 그 우리 무기를 수입하는 나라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기술 더 줘. 그 다음에 가져다가 그걸 분해 역설계하고 이래서 다 만들어내는 게 일반적인 추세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어쩔 수 없고 무기를 수출하면 수출할수록 좋은 무기를 많이 개발하면 개발할수록 이런 현상은 그냥 막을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보안 규정 이런 걸 잘 강화를 해야죠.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우리 걸 카피 못하도록, 그게 이제 anti-tampering 기술인데 요거는 변환을 못하게 하고 뜯어봤자 이거 뭐 접근이 안 되네. 어떻게 했어? 이거 설계를 이렇게 막아놓는, 블로킹 시켜놓는 이런 기술이 계속 지금 발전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기술 이전할 때 아니 나 이거 기술 이전 한 40%, 30% 해주면 살게 그러잖아. 근데 우리가 그러면 손해나죠. 더 못 팔으니까. 이거 10%만 해줄게. 그렇게 하면 서로 안 살려고 해요. 많이 안 해주면. 이런 이제 부정적인 요소가 있는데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출을 많이 하려면은 우리가 세밀하게 계획을 짜야 돼요. 어느 정도 주고 어느 정도는 커버하고 어느 정도는 절대 카피를 못하게 하는 이 장치를 해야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같은 데는 지금 막 그 사이버전 해킹이 엄청나게, 해킹이 북한이 5위에 된단 말이죠. 이런 거에 대비해야 되고, 그다음에 조선소나 뭐 이런 일반 기업체들 직원들 교육 잘 시켜야 되고, 그다음에 retire하는 사람들이 그 기술을 가지고 나와서 사욕을 치르는 사람 많아요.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방지해야 되고. 그래서 옛날에 뭐 2001년도에도 미국 항공기가 중국 하이난섬에 떨어져 불시착했잖아요. 다 뜯어봤잖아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려면은 뜯어보면 뭐 봐도 몰라, 이 까막눈이야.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는 게 기술 유출 방지하는 시스템인데, 이런 것들도 기업 혼자만 할 수 없고 정부 혼자만 할 수 없어요. 정부하고 기업이 다 종합적인 계획을 짜서 이 정도만, 이거는 절대로 대외 유출하지 마. 너희들 뭐 국제 공동 개발한다고 다 이렇게 기술 주면 안 돼. 이런 거. 옛날에 제가 잠수함 독일에서 수입할 때 제가 이제 협상을 하는 단계였는데, 비관한 예로, 아니 중간에 협상하다 보면 우리 기술을 달라고, 핵심 기술을 달라고 하는데 협상되는 나가요.
왜 나가냐? 이 정부에 물어봐야 된다. 정부에서 허가가 안 나면 할 수 없다. 사실 지나고 나서 한참 보니까 그건 좀 거짓말했어. 그냥 액션 취하는 거예요. 정부하고 기업하고 이렇게 짜는 거야. 짜가지고 안 주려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정부와 민관, 군 이런 사람들이 다 종합해서 그런 걸 브로킹하고 그 다음에 anti tampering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적용시키지 않으면은 우리 기술 뭐 세계 1등하는 이 무기들이 금세 바닥나서 기술이 다 알려져 가지고 수출하는 데 지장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한국 방산 산업이 유망한 가운데 방산 기술의 해외 유출도 급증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기술들이 유출됐고 유출되는 원인은 무엇인가요?
기업마다 좀 쉬쉬해요, 나가는 거에 대해서. 그러나 이제 우리가 좋은 무기일수록 대상이 되는 것이죠. 육군 같은 경우는 뭐 현무 미사일 기술이라든지 그다음에 K9 자주포는 자동 공급 장치가 잘 돼요. 그다음에 포가 돌아가려면은 그 어떤 움직이면서도 딱 잡아줄 수 있는 이런 기술, 이런 것들이 아마 유출 대상이 될 거고, 그다음에 해군 같은 경우는 잠수함, 우리가 탑이잖아요. 디젤 잠수함 중에서는 얼마나 조용하느냐, 그다음에 뭐 수중에서 기동하는데 잘 안 잡히게 하는 뭐 이런 스텔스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에 항공기도 마찬가지 KF-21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야말로 4.5세대 전투기라 하는데 엄청 up-to-date한 이 기술을 적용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술 중에서는 그 스텔스 기술 같은 게 많이 있겠죠. 그런 것들은 해커들의 첫 관심사죠. 그런 것들이 유출됐다는 정보도 있고, 그 회사에 물어보면은 사실 뭐 유출한 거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해커들이 이 한화오션 이전, 그다음에 대우조선해양이죠. 거기에서 뭐 기술을 빼갔다 한참 시끄러운 적이 있어요. 저한테 인터뷰도 요청했는데 그때 이제 수직 발사관 기술을 뭐 빼갔다, 잠수함 수직 발사관 기술을. 근데 사실은 제가 물어봐, 수직 발사관은 우리보다 20년 먼저 했다. 거기 북한에서 러시아의 1990년대에 이제 러시아의 골프급 잠수함을 가져다가 역설계했어요. 그래가지고 만들어낸 게 지금 2016년 8월 24일 처음으로 SLBM 발사 성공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우리보다 먼저 앞서. 이제 이게 정확한 정보도 있고 좀 틀린 정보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시킬수록 그거는 해커들의 가장 우선적인 표적이 된다. 이거 항상 명심해야 된다.
기술 유출에 대해서 법적인 제도 문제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는 내용인가요?
법적인 제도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유출하면은 이제 처벌을 강화해야죠. 그래서 이제 유출한 경우가 통상 이제 직원들이 허술하게 해서 보안 방호벽을 적절히 활용하지 않고 노출해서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공동 개발인다 협력하고 뭐 기술 이전하면서 적당히 한 사례, 이런 것들하면 처벌을 강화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철저하게 보안 구역을 설정해 놓고 이런 회사마다 정책을 수립하지 않으면은 열심히 개발했는데 그냥 한순간에 날아갈 수가 있죠.
방산 사업에 대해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이 계신데요. 교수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런데 이제 그런 면을 생각하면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은 전쟁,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다. 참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제 2차 대전 겪으면서 제일 부자 된 나라는 미국이고 한국 전쟁에 제일 부자 된 나라는 일본이고 그렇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전쟁은 인류 역사에서 계속 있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을 일으키면 안 되지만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전쟁은 하늘에 속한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무기를 생산하는 거는 우리가 그렇게 막 크게 죄책감 느낀다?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그러나 어차피 무기라는 거는 공격 무기도 있고 방어 무기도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무기라는 거는 먼저 쓰면 공격 무기가 되는 것이고 뭐 그 방어하면 방어 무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 상당히 건들지 못하죠. 그런 차원에서는 뭐 우리가 전적으로 책임감을 느끼고 이렇게 죄의식을 느낀다. 뭐 종교적인 차원에서는 할 수 있죠. 그러나 뭐 지금 방산시장도 각국 간의 각축의 경쟁이고, 실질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는 방위산업 때문에 돈을 제일 많이 버는 데예요. 정상회담 한다 하면 미리 이 사절들을 보내가지고 다 뭐 F-35 몇 대 살 거야, 뭐 잘하면 가서 좀 악수 좀 해주고, 일본 같은 경우는 2019년도에 뭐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만나가지고 항공 미주목 항공모함에 가가지고 일본의 항공모함에 가가지고 한번 올라가서 악수해주고 뭐 우리는 영원한 동맹이다. 근데 카가라는 그 저 배 이름이 배가 카가함이었는데 배가 옛날에 2000년대 하와이를 공습할 때 갔던 배예요. 우리 같은 경우는 하면 절대로 안 가지, 그런 배는. 야, 우리 옛날에 공격받았는데 니네 이름 바꿔 그러면 안 가. 이런 식으로 하는데 미국은 트럼프는 개의찮아요. 무기를 가서 그냥 100대 이상을 더 파는 거예요. F-35를. 거기 가서 악수 한번 해주고 격려 한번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이 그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이 각국의 경쟁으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끼어들고 있다. 세계 지금 우리의 대한민국은 세계 모든 국가의 모든 면에서 거의 10위권에 이제 우리가 도달해 있잖아요. 그래서 그 10위권에서 어떠한 생각을 하고 어떠한 행동을 할 것인가, 우리가 계속 미국의 도움을 받을 것인가, 우리도 미국의 과거에 도움을 받던 걸 우리도 이제 나름대로 도와줄 것인가, 이런 종합적으로 생각할 단계가 됐다. 난 그렇게 봐요.